유에프씨 다이아몬드가 누군데요? 유에프씨 다이아몬드 제스션이 있는데? 아, 아 그렇네? 이 새끼들 존나 존나 병신같이 하는데 괴롭혀요 이 새끼들이. 옵투 운전 못하거든요 이 새끼. 나 아까부터 존나 깝치. 요, 요 네 명에서 요 폭격기 하나랑 폭격기 레일건 하는데? <clears throat> 얘 옵투 하나 잘랐어요.
도와주러 가? 도와주러 갈게. 아니, 일거리 많구만, 니네.
얘, 얘 무조건 존나 빡쳐요 이 새끼들.
부샤크가 없네.
저 저 뺄 수 있어요. 빼드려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색깔 있는 애들이 문제다. 네.
존나 못해요 근데.
메시지 봤어.
존나 못하는데 그냥 깝쳐갖고. 아까 전부터 옵투 하나랑 비행기 하나 또 또 또 또 타네 또 타네.
최소 세대야. 어, 씨이오 먹었다. 잘 가라, 삐삐. <laughs> 야미.
공주님, 공주님, 메시지 봤어, 아까?
야. 아, 무슨 메시지요?
아까 담배 피러 갔을 때, 나 뭐 화면에 뜬 거 봤는데, 아닌가?
예. 아, 아, 이거 예, 예, 예. 어, 나 차단했다.
아, 참.
뭐, 뭐 보내고 차, 어이, 씨발, 왜 이래. 어, 어, 아, 아, 아. 보내고 차단했네.
아 씨바 새끼들 진짜 똑같이 안 게임.
아씨, 왜 이래. 아, 내가, 내가 반샷 맞춰놨어, 씹새야. 내가, 나, 나 반샷한데 내가 맞춰놨어. 어우, 존나, 존나 작다, 씨. 너무 작아.
뭐야, 도와주나 보네?
근데 나는
중국인이랑 지금 저 지록소 지록소 날라가고 있는 저렇게 세 명.
다이아몬드 철자 뭐였지? D I
I A M O N
A M O N D? 아, 이게 씨발 요즘 일본어 공부했더니 기본적인 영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네.
똑같이 씨발 고스킨이 저 새끼.
일로 오십시오.
살아나면 이때 바로 현상금을 걸어서 저기 있다.
<laughs>
어디가 이 십년아. 일로와. 야, 씨발 다연봐라. 이걸 못 맞추냐?
어.
아, 해치웠어, 해치웠어.
아, 받았어. 전 죽어야지.
얼, 쉣. 어이, 고추장 색깔.
어, 씨.
내 척차 따먹어주마.
아, 씨발 이 새끼는 또 뭐야?
아, 어, 뭐야, 뭐야.
아, 저 새끼 레이드 원신 쓰고 온다.
가이드 뭐야?
응? 가이드도 있어?
가이드가 나한테 왔는데?
주황이 저거 주황이
가이드가 또 있다고?
주황 색깔인데.
주황이.
가이드가 또 있어?
아, 니 새끼야.
오케이, 저거 따라간다.
나,
나도 따라간다.
가이드 온다, 씨발. 자살. 패시브, 패시브, 조이피스, 패시브.
너 죽었어 임마.
주황이 터졌다. 주황이 터졌다. 왜 주황이 저기가 아닌가? 저기 주황이 게 아닌가? 잘못 터뜨렸나?
아니 주황이 거 맞는데 저거 터지? 어? 가이트 간다 가이트 간다 가이트 간다 거기.
이 새끼 혐추?
어디요?
조이피스 혐추?
뭐였지 방금? 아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항구 쪽에 있다, 항구 쪽에 있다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안 보여. 아, 있다.
아, 범폭 맞췄어. 그렇지.
아, 뭐,
이 새끼 저 전폭 전폭 존나 잘 맞추네 이 새끼.
아, 똑같이 죽었어요?
네. 저 전폭 맞았는데?
<laughs> 아니 전폭 안 들라고 하는데 자꾸 전폭을 들어 지가.
스나로 피 갉아먹을 수 있나 이거?
어, 안 될걸요?
이 새끼.
경찰 저기 있는 거 보니까.
아 저기 있나 보네.
네.
뭐 위에 뭐 지나간 것 같은데?
이제 좀 불안하긴 해요.
요트 부시자.
어? 저거 저거 코사스카 아니에요?
이게 그냥 그냥 가는데?
저거?
이게 그냥 가는데?
아니 코사트카 일제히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방 존나 쏘자. 호밍.
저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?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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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셋.
저 검은 색깔?
저 누구 거예요 코사트카?
발사.
이 검은색 코사트카 누구 거예요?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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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이따 보자. 뭐야 저거 내 거잖아. 아 나 하늘 하늘색이 나잖아.
<laughs>
아니 하늘색은 따로 있는데?
이런 이런 젠장.
어? 하늘색 아니 아니 아니지 않아? 검은색 아니야?
요 여기에 뭐 있는데? 여기 여기에 코사트카 하나 더 있어요.
그 그 부셔 그 부셔. 아니 아니 그래도 몰라 몰라 몰라.
아, 아, 그, 그, 아.
아 아, 아씨 내 거잖아.
아니, 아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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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